나를 떨고 있어. 잘 되나 보자. 소금. 아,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마랑크림. 맛있겠다. 고추장. 음! 와. 갑자기 나 이렇게 도파민 돌게 하다니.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로비 효비로비. 네, 흑백요리사가 엄청 핫하더라고요. 이거 요아정 먹으면서 볼 거예요. 팔, 구십 나왔다 그래가지고 얼른 보려고 합니다. 떨어진 사람들 편의점 패자부활전을 하더라고. 근데 편의점 용, 음식들은 다 완제품들이잖아? 그게 뭐 의미가 있나 싶지만 씨유구만. 씨유피피엘이구만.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진진 셰프님 약간, <laughs> 약간 회의감이 드신 것 같아요. 천재다. 마피아 이분은 천재인 것 같아. 천재다. 전략도 진짜 잘 쓴 것 같아. 어우, 선생님 맛있어요? 너무 행복하게 웃는 닌자 거북이. 에, 에, 뭐야 이거? 바, 바스? 그리고 이제 안대 벗으면 이렇게 안대 자국이 너무 남아있어. 저 그리고 의문인 게 있어요. 안성재 셰프님은 이렇게 안대가 이렇게 얇은 거 쓰셨는데 왜 백 선생님은 안대 이만한 거 씌웠어요? <laughs> 너무 닌자 거북이 만들라고. 하, 떨려. 너무 소름 돋아. 여러분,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왜 내가 소름 돋고 난리야.
축하합니다. 요리하는 도라입니다. 요리하는 도라입니다.
어, 슬프다. 다들 정들었는데 이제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저 정말 정이 쓸데없이 너무나 많은 F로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화 동안 정들었는데 이제 헤어져야 되잖아. 아니 근데 편집이 좀 너무한 게 지금 최종 십오 인까지 들어왔는데 초면이신 분들이 계세요. 너무 다 편집, 통편집해가지고 솔직히 초면이야. 오히려 비빔대양이 더 구면이야.
주제를 발표하겠습니다.
오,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초청된 사람들은 진짜 자기 돈 쓰는 게 아니라 방송에서 주는 돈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평소에 내 돈 주고 먹기 아까웠던 비싼 것들도 시킬 거 아니야. 오, 똑똑하다. 또 소름 돋았어. 너무 똑똑해가지고. 가격을 그냥 비싸게 받는 게 이득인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이영숙님 너무 좋아. 손에 엠에스지 있는 것 같아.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아니 근데 이십사 시간밖에 안 주면은 밤을 새라는 거잖아요. 이래도 돼? 지금 오십 세 넘으신 분들도 있는데 저도 밤 새면은 지금 머리가 맹글 돌겠던데. <laughs> 에드워드, 에드워드님 미국 사람이잖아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약간 리액션이 굉장히 크잖아요. 곤란할 때, 팀전할 때 가리비도 최현석 셰프가 계산 실수해가지고 어? 가리비를 너무 얇게 썬 거야. 그래서 에드워드 리 셰프이 It's gonna burn too thin. 그 표정이 되게 귀엽고 뭔가 뇌리에 박혔어. <laughs> 지금도 긴급 공지사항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마피아 보면서 이 미국 사람들이 제스처가 난 너무 웃겨.
한 개 더 오픈합니다.
응? 애들 물귀신 작전인가? 어, 그럼 재밌겠다. 물귀신 작전으로.
레스토랑 운영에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팀원을 한 명씩 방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에? 갑자기? 맞아, 인원수도 다르잖아. 자기 팀원 중 한 명을 쫓아내라는 거잖아. 심지어 그러면 인원수도 안 맞잖아요. 네 명 대 세 명인데. 아, 뭔가 베네핏이 있겠지?
아니 우선 저를 적으, 저를 적으세요. 저를 적으면은.
<laughs> 일단 저를 적으세요. 저를 적으시고, 아, 가만히 있어. 네.
I hate this. I hate this game.
I hate this too! 아, 왜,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싫어.
아, 잠깐만 통화 한 통화 할게요.
응?
저기 장 셰프님 메뉴 list up 해주세요.
통화를 한다고 이 상황에서?
그 메뉴별로 해서.
아까 저 요또 셰프님이 그 소스 얘기한 거 하나씩 적, 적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에바다.
두 분 중에
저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해가지고 이 분위기를 좀 잘 읽는단 말이에요. 왜냐면 최현석 셰프님은 일단 리더잖아. 그럼 본인은 이제 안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장 셰프님한테 요리 list up 하라고 시키고 장 셰프는 요또한테 요리하는 또라이님이 하, 뭐 하신 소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함으로써 셋은 필수 멤버다라는 거를 뭔가 어필해버렸잖아. 그럼 뭐야? 남는 건 두 명이지 뭐. 아, 이 분위기 좀 아니야. 나 진짜 나 숨 막혀. 나 이런 거 진짜 숨 막혀.
이모카세랑 안윤상 명장.
봐봐, 딱 말하잖아. 이런 룰을 왜 만들었어요? 멤버들은 어쩔 수 없어. 룰에 따라서 행동한 거기 때문에. 근데 이 룰이 누구 한 명을 소외시켜야 되잖아. 아, 너무 이때까지 소름 돋는 것 중에서 제일 소름 돋아서 털도 제일 곱게 섰어. 지금 구십 도야. 아, 마음 찢어지네.
김 한 장으로 너무 힘이 실려있지 않나.
김이 얼마나 중요한데. 제가 오늘 저녁도 김 먹었거든요.
아, 내가 이, 이기면 되잖아, 가서.
음, 어, 너무 말 너무 예쁘게 하신다. 이거 팀원들이 미안해하니까 미안해하지 않도록 또 이렇게 말을 해주시네.
팀 최현석의 방출자는 안유성입니다.
우와.
해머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처럼 좀 찡했습니다. 예.
어. 아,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 아, 왜 아버, 아버지 뻘이라서 이렇게 마음 아프게 해요? 아이고, 차에 나갈 때요. 이씨, 나를 떨고, 이씨, 아, 그냥 잘 되나 보자. 소금 펴. 이러면서 나오신 게 아니라 되게, 아, 뭔가 띵 하지만 아무렇지 않으신, 아무렇지 않은 척 막, 어! 이러면서 나오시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 약간 지금 차라리 미리 말을 하고 쫓아내지.
팀원들의 투표로 방출된 세 분은 지금 삼백만 원이 지급되며.
베네핏이 있겠지?
이미 일단 사기자는 다 되고 메뉴도 다시 따야 되고, 아 저기 끝났구나.
뭘 끝나! 안 끝났어. 근데 베네핏이 아무것도 없어? 이러고 끝이야? 아니, 일단 네 명 대 세 명이잖아요. 일단 쫓겨난 거에서부터 멘탈 박살나서 불리하지? 시간 부족하지? 처음부터 짜야 되니까 불리하지? 인원수 부족하지?
아무것도 베네핏을 안 줘? 어이, 맛있겠는데? 대통령 이십사 시간밖에 안 줘? 그럼 밤에 새라는 거잖아. 이거 너무 체력적으로 젊은이들에게 유리한 거 아니냐고요. 밤새면 안 돼, 이거. 노인학대야. 핫식스 먹으면서 밤에 새는구나.
왜냐면 이거 팁을 여기만 드리는 거예요.
더 주세요! 백종원 선생님 좋은 게 뭐냐면 진짜 이런 거 딱딱 캐치해서 알려주셔. 내일 홍콩 반점에서 짜장면 먹고 백다방에서 커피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종원 선생님. 맛있겠다, 고추장 버터. 아, 딤섬 왜 이렇게 맛있게 먹냐고요. 근데 나만의 착각일 수도 있는데 중간중간 인터뷰를 해주잖아요. 묘하게 에드워드 리 셰프가 정말 많이 나오지 않아요? <laughs> 왜지? 말을 잘하셔서 그런가? 나 초대받고 싶어요. 백만 원? 백만 원 너무 많은데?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먹는 건데 백만 원이면 거의 무제한으로 먹는 거 아니에요? 금액을 조금 더 작게 했어야 하지 않나? 돈이 적어야지 먹방러들이 진짜 고민해가지고 맛있는 것만 조금 고민해서 시키지, 백만 원이면 그냥 다 시킬 수 있잖아요. 저 가격 세게 한 게 그냥 이겨버리는 거잖아. 아, 랍스타 미친놈. 아, 너무 부러워서 미치겠습니다. 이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욕심내고 원망하고. 아, 맛있겠다. 나도 짬뽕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궁금해. 먹을 텐데 나온 동파육. 성시경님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맛있는 거 잘 먹기로. 친구가 호주에서 보내준 과자 먹어야지.
딘섬의 여왕이 만드는 딘섬이에요. 한번 한 번씩 주문 한번 해주셔야죠.
와, 정지선 셰프님 너무 대단하다. 딱 홍보까지 하시고. 한 명 직접 가서 피알을 하니까 다 지키시네. 이 팀은 진짜 정지선 셰프님이 있으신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휘밥님 맛있어요? 미치겠다. 회 일 메뉴 이거를 조항을 없애주지. 그냥 막 시키게.
야, 이거 텐동 아까 나간 거 아니야, 세 개? 뭐, 뭐, 모르겠어요. 저 세 개 지금 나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세 개 지금 나가는 건데.
이게 셋이서 같이 하는 게 아니라 한 명 한 명 다 따로 하다 보니까 한 명한테 주문이 몰릴 경우에 두 명이 도와줄 수가 없네. 아니 그럼 옆에서 좀 도와줘요. 우리 아버지한테 뭐라 하지 말고. 아, 텐동한테 주문이 너무 밀렸다. 오, 저거 드시네? 와, 진짜 백종원님 정말 대단하다. 저걸 또 딱 캐치해가지고 가서 드셔보시네. 아니, 백악관 셰프 나만 신경 쓰여? 다들 막 대화하면서 먹는데 백악관 셰프 혼자 친구 없어가지고 카메라 대고 얘기하고 통역사 한 명 붙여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외로운 싸움이야. 맞아 맞아. 짬통 가서 확인해야지. 주문이 안 들어오면 왜 안 들어오는지 분석을 해야지 지금. 왜 정지선 셰프님밖에 안 하신다는 게 좀 놀라운데요. 음, 맛있겠다. 마라크림, 마라크림 딤섬. 저도 그래서 마라라면 끓여왔어요.
저녁 먹고 요아정 먹고 지금 열한 시거든요. 식었네. 아니 근데 이거 좀 공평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히밥님 픽이 즉 일 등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빠르고 많이 드시는데. 아 이거 히밥님이 완전 그냥 킹메이커겠는데? 지금 히밥님 혼자 캐리어 여섯 개나 먹었다고. 아니 김이 얼마나 맛있길래.
추가 주문 받습니다. 비슷하게 텐동 하나만 해주세요. 예, 예. 텐동합이 세 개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안유성 셰프 화이팅!
십오 분 남았습니다.
아 근데 아무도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난 지금 모든 사람을 다 응원하고 있어요. 그거 아시죠? 새갓살 셋이 같이 살아. 열다섯 명 다 같이 붙어.
삼 위 팀 중 일부가 생존합니다.
빨리 말해.
팀 안유성, 팀 안유성 전원 탈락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요리를 하면서 한 삼십오 시간 동안 잠 안 자고 열정을 요리로서 불태웠던 어, 시간이 여한도 한도 없습니다.
아니 삼십오 시간 동안 잠도 안 재우고.
소중한 경험 가슴에 안고 여한도 한도 없습니다.
아 불 좀 켜줘요.
소중한 경험.
아니 말하는 데까지도 불 끌 필요는 없잖아요.
음식.
팀은 전원 생존하게 됩니다.
안 볼래. 아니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좀 오바인 것 같아. 아니 왜냐면 누군가를 방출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불리한 거잖아. 팀에서 도움 안 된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 되어진 거잖아요. 근데 심지어 인원수도 부족해. 이거는 그냥 떨어지라고 등 떠민 거나 다름이 없지. 직전 라운드에서 탈락한 사람들 중에서 한 명 선택해가지고 영입할 수 있게 해주던가. 음식을 많이 만들어야 되는 게 심사 기준인데 사 대 삼은 너무 아니잖아요. 근데 오케이 좋다 나갔다 이거야. 근데 나갔으면은 인원수도 모자란데 크리티컬한 것을 보완해줄 뭐라도 추가해주던가. 아니면 뭐 접시당 오백 원씩 더 계산하는 걸로 이렇게 어드밴티지를 주겠습니다. 베네핏을 주겠습니다 하든가. 아니면은 세 명 차라리 이렇게 방출을 시킬 거면은 우리 팀에서 가장 도움 안 될 것 같은 사람 뽑아서, 뽑아서 내보내기, 이게 아니라 각자 상대팀 중에서 저 사람이 저 팀에서 쫓아, 쫓겨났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들 상대팀 거를 투표해가지고 각자의 에이스를 내쫓아 버리던지. 그러면은 에이스끼리 세 명 모인 거잖아요. 어쨌든. 그러면은 과몰입 죄송합니다. 투표할 때 약간 서로 껄쩍지근 이런 것도 없는 거고. 그리고 뽑혀서 쫓겨난 사람도 내가 일 등 후보자라서 견제를 많이 받는구나 싶어가지고 기분이 안 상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에이스 세 명이 모인 거니까 그 나름 그게 쫓겨났지만서도 나름 그게 보완이 되는 거잖아. 에이스 세 명이니까. 에이스가 사라져버리고 남은 네 명의 사람들이 어, 에이스가 사라졌는데 이제 우리끼리 어떻게 해야 되지? 그게 이제 그, 그렇게 좀 크리티컬한 걸 주고. 그랬으면 공평하게라도 하지. 이게 뭐야. 어르신들 잠도 안 재우고 이거 너무 노인학대 아니에요? 노인 공격. 아, 네, 직전 회차에서 <laughs> 최현석 셰프가 에드워드 리한테 <laughs> 그 방어 잡아오라고 시키고 안유성 셰프한테 가리비랑 조개 다 털어라고 시켜가지고 에드워드 리 이렇게 뜰, 뜰채로 막 방어 잡고 있고 형들을 시켜 이랬는데 셋이 동갑이래요.
<laughs> 여러분 방금 친구로부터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안유성 명장 셰프 안경 크롬 하츠 이백칠십만 원? 신발은 신발 신발 칠백구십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 칠백구십구만 원짜리 운동화? 뭐야, 제 눈물 돌려줘요. 이렇게 또 거지가 왕자 걱정했지 뭐. 지금 텐동 튀기실 때 텐동 튀기실 때 입었던 착장이 천만 원이 넘어요. 이래서 괜히 대통령 요리사가 아니지. 제 눈물 돌려줘요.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이게 방출을 시켰으면은 아무 팀에서 아무나 한 명 이렇게 뿌려오기 이런 걸 해주던가. 그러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방출팀은 무조건 네 명이 되는 거고 다른 팀들은 세 명이 될 수도 있는 위기가 있는 거야. 아무 팀에서 아무나 한 명 뿌려오기 권을 줘. 그러면은 최현석 셰프 뽑아보라. <laughs> 그럼 재밌겠다. 그치? 최현석 셰프 자기가, 자기가 다 전략 짜놨는데 이렇게 쏠랑 머리채 잡혀가지고 쇼! 방출팀으로 자기도 포함돼 버리는 거야. 자기가 쫓아낸 채, 안유성 셰프의 팀에 자기가 이렇게 머리채 잡혀서 이렇게 잡혀오는 거지.
최현석입니다. 팀 최현석 생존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 삼 위, 사 위가 매출이 백삼십, 백사십 이러는데 아까 히밥님이 드신 알밥만 저 얼마야? 삼십만 원이야. <laughs> 다른 팀 매출이 백삼십만 원인데 히밥님 혼자 최현석 셰프 가게에서 시킨 알밥이 지금 삼십만 원이라고요. 그리고 이모카세님의 김이 진짜 킥이었던 것 같아.
잘 잡았을 뿐이고 그걸 다 만들어주신 분들은 우리 팀원들.
그것 때문에 캐비어가 많이 칼-, 팔린 거잖아. 그냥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운 게 급식대가님이 좀 뽑혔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지금 거의 최종 라운드까지 왔는데 남정석 셰프랑 반찬, 반찬 셰프님은 거의 초면이라는 게 너무 놀랍다. <laughs> 이렇게 조명을 안 해줄 수가. 급식대가님도 진짜 아쉬운 게 이 라운드에서 오골계 볶음탕을 하셨는데 이 대 영으로 이겼잖아요. 막 다들 막 엄청 휘황찬란하고 새로운 거 막 아이디어 막 이런 세계에서 오골계 볶음탕, 닭볶음탕으로 이 대 영으로 이겼단 말이야. 난 그게 너무 놀라운 거야. 그래서 약간 급식대가님을 좀 보여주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못 보여줬어. 그 뒤로는 계속 팀전에서, 저번 팀전에서도 재료 다듬는 거. 지금 요, 이 팀전에서도 뭔가 개인의 요리보다 서포트 역할만 많이 하시다가 가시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다. 아휴, 너무 아쉽다.
A few inches later.
초콜릿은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텍스처를 보기 위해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밤티라미수 만들어 보았습니다. 음! 맛있네 이거. 음! 아예 통밤을 넣었잖아요. 밤맛 진짜 진하고 와, 밥 한 발을 넘었어. 커피널라떼 달달한 맛에 그 곡물 과자의 고소한 맛까지. 어머, 야, 미쳤는데? 와, 백종원 쌤이 왜 그렇게 함박웃음 지었는지 알겠다. 나의 명예 아버지가 왜 그렇게 함박웃음을 지으셨던 건지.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미쳤는데 진짜? 이번에는 인생 요리라고 합니다.
약간 휴머를 쓴다고. 그렇지만 너무 오버스러운 스토리.
자가 들어가.
진짜로.
요리하는 또라이하고.
아우, 너무 맛있다. 미친놈이다 진짜로.
Once you start walking,
<laughs> 그러니까 에드워드리님이 인터뷰가 많이 자주 나오는 이유가 있어. 되게 뭔가 명언을 많이 하셔. 요리 is my life. Yori is my life. 비빔밥 먹을까? 이걸 포크로 먹어야 돼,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혼돈스러운 것 자체가 이 요리의 묘미인 것 같아요. 나는 미국인인가 한국인인가. 어씨, 개맛있겠다. 부러워요 아저씨.
비빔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을 때 칼로 잘라 먹었는데 왜 이걸 비빔밥이라고 하셨지? 음, 이렇게 단어를 붙이면 그게 이름이 되는 건가? 아이덴티티가 혹시나 왜곡되지 않을까? 뭐 그런 고민을 때문에.
에드워드 리니 백칠십구 점 결제.
비빔밥 맞다고요. 전주 비빔 삼각김밥도 안 비벼 먹는데 전주 비빔 삼각김밥이라고요.
The, the score was surprising. It was kind of confusing to me because the difference between the two.
전주 비빔 고로케도 안 비볐지만 저 비빔이라고요.
제가 두 달 전에 처음에
아, 너무 아쉽다 점수.
했는데 메뉴가 양파 좋을 거예요.
미치겠다. 저 양파년데. 와, 미치겠다.
겉에 좀 타고 아니고 생 제 인생 요리.
얼마나 달짝지근할까? 너무 맛있겠다. 저도 줘요.
맨 처음에 먹어봐야 될 게
이모카세님 너무 기대돼.
매일 해서 곁들여봤습니다.
<gasps> 겉절이? 아, 울지 마세요. 뭐야, 나도 눈물 나 갑자기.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그 국수 되게 먹기 싫었다 했거든요.
아이고.
학교 다닐 때. 지금은 저한테는 최고의 은인이 된 거죠.
아이고. 가족을 먹여 살린 국수인 거잖아.
빨리 불기 전에 먹어봐야지.
그 이모카세님 저는 진짜 좋은 게 요리하는 사람이잖아요.
지금까지 해온 일에 대해서 고맙다고 너무 좋고요.
머리를 쫙 짜맸어.
정말 감사드리고 영광이었습니다.
난 그게 너무 좋아.
저는 못난이입니다. 사실 저에 대한 색안경을 낀 사람들한테 꼭 먹여주고 싶습니다.
<laughs> 저 색안경 꼈는데 저도 먹여주세요, 제발요.
저는 진짜 요리에 진심인 놈이고 나 그런 사람 아니라고.
저 지금 색안경 껐어요.
형, 이거는 다 고칠 수 있는 건데 안 고치면 되지.
<laughs> 뭐 해결됐네.
노력.
아, 무슨 거 되게 왜 자꾸
고민 해결. 고칠 수 있는 거구먼. 색안경이 있으니까 제발 제발 양파 스프를 먹게 해주십시오.
네, 소비자의 생각도 중요하지만 셰프가 의도한 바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니, 소비자가 생각하는 것보다 요리사의 의도가 더 중요하다면서 에드워드의 에드워드 행님은 왜 점수 짜게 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 점 차이가 너무
아, 왠지 이분을 밀고 있는 것 같아. 물론 본인의 실력이 뒷받침되어 있지만. 아, 나 이- 마피아 최고 일 등!
근데 솔직히 고백을 하면 실수를 했어요. 마늘을 빼먹었습니다.
아, 왠지 의도하신 것 같아. 방송을 잘 하시는 분이라서 왠지 의심돼. 일부러 뺀 것이 아닐까 하는. 인정할게요. 맛있었어요. 아, 근데 아쉽다. 이게 주, 이번 주제가 인생 요리다 보니까 떨어진 분들이 너무 더 아쉽다. 제가 인생 음식을 보고 싶은 거는 진짜 급식대가님. 저 급식대가님의 요리를 정말 보고 싶었는데 계속 편집되고 팀전에서는 prep만 하고 서포트만 하고 재료만 다듬고 하다가 가셔가지고 근데 메인 요리를 못 보여줘서 너무 아쉬워요. 이 대 영으로 이긴 오골계 볶음탕 보여달라고요. 오골계 볶음탕을 보여달라. 그리고 나에게 좀 달라. 저 지금 닭볶음탕 먹고 싶거든요. 나 진짜 납득할 수 없어. 이 사 대 삼으로 지게 만든 거 정말 납득할 수 없어. 진짜 이제 안 봐. 근데 결승전 언제 나와요? <laughs> 날 이렇게 도파민 돌게 하다니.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